아둔의 창이 대의회의 심장, 그 아래에 잠들어 있다. 처음엔 이것을 되살려 승리를 공고히 하려 했으나 이젠 이게 우리가 살아나갈 마지막 희망이다.
아르타니스, 왜 구원으로부터 도망치려 하느냐?
셀렌디스, 그녀가 아문의 지배를 받고 있다. 카락스, 아둔의 창을 가동시켜야 한다.
첫 번째 동력 장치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네 개가 점막에 덮여 아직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점막을 제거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겠군. 방어 상황은?
안타깝게도 동력이 끊겼습니다. 하지만 아둔의 창 지원 시스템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아둔의 창을 이용하면 전장 어디에든 수정탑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서둘러 이곳에 수정탑을 하나 배치해야 합니다. 이 광자포들은 우리의 연결체 지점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수정탑 하나만 있으면 작동할 것입니다. 아둔의 창을 이용해 수정탑을 소환할...
나의 형제자매들이여, 드디어 공격의 시간이 왔소.
광자포는 사거리 안에 들어오는 적들을 공격합니다. 광자포가 손상을 입으면 보호막 충전소가 광자포의 보호막을 복원해 줄 겁니다.
파수대가 움직인다. 그림자 파수대가 기다리노라. 이 세계는 우리가 지킨다.
이제 관문을 차원 관문으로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차원 관문을 이용하면 수정탑...
Do not dare give me orders, Karax.
명령을 내려라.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나자카.
저글링 생명체들이 우리 연결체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방어 병력을 결집하십시오.
방심하지 않.
말하시오, 집행관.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자랑스럽게 섬.
경계를 늦추지 않.
전투가 기다린다. 보호자가. 말하시오. 영광을 위하여. 전투가 기다린다. 명령을 내려라. 이루어지리라.
근처에 동력이 끊긴 차원 관문들이 탐지됩니다. 차원 관문 옆에 수정탑을 건설하면 동력이 복원되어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엔
전사들이여, 아이어가 그대를 기다린다. 나아가 아이어를 되찾아라.
차원 관문이 활...
카락스, 또 다른 차원 관문을 가동시켰다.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라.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임.
길을 걷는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기사단이 전진하노라. 우리의 정신은 하나다. 믿음 앞에 두려움은 없다. 누구도 우릴 막지 못하리라. 명령을 내려라. 앞으로! 이루어지리라. 영광을 향해 기사단이 전진하노라. 우리의 정신은 하나다. 영광을 향해 앞으로! 기사단이 전진하노라. 이루어지리라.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경 그림자 파수대가 기다리노라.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방심하지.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We need more Solarite. 또 다른 저글링 무리가 연결체 남쪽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파수대가 움직인다. 오라준을 위하여.
전투가 기다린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 세계는 우리가 지킨다.
이 세계는 나단 사요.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그림자 파수대가 기다리노라. 방심하지 않는다. 파수대가 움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그녀의 명령이 곧 법이다. 명령을 내려라. 우리의 결의는 영원하다. 임무를 다하오.
업그레이드 완료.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그림자 파수대가 기다리노라. 명령을 내려라. 보라준을 위하여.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누구도 우릴 꺾지 방심하지 않는다.
We must.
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않는 나단 사이노시.
We need more solarite. We need more solarite.
난 어둠의 길을
We need more Solarite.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이 세계를 우리가 지킨다. 그대의 명령이 곧 법이다. 그리 되리라. 우리의 결의는 영원이다.
두 번째 동력 장치가 활성화됐습니다. 아둔의 창의 감지 장치가 반응을 보입니다.
운명을 부정하지 마라, 아르타니스.
너의 동족은 마침내 진정한 통합을 눈앞에 두고 있다.
내가 기다리노라.
감지 장치 가동. 잠깐, 이건 뭐지? 차원 분광기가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접근합니다.
저 차원 분광기들을 파괴하려면 추적자가 더 필요하다.
말하시오, 집행관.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업이 적을 만났다.
적과 마주쳤다. 우리의 정신은 하나다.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누구도
모든 상황이 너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다. 네 발밑의 땅도 내 승리의 씨앗을 품고 있노라.
원하는 바를
땅굴벌레, 전사들이여, 땅굴벌레를 처치해라. 우린 아직 패배하지 않았다.
그리 되리라.
나자카, 전투가 기다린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우리의 정신 명령을 내려라. 영광을 향해. 믿음 앞에 두려움은 없다. 말하시오, 집행관. 앞으로! 우리가 전진할
카락스, 또 다른 차원 관문을 가동시켰다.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라.
어둠의 길을 걷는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기사단이 전진하노라. 누구도 우릴
조심하십시오, 신관이시여. 지금 저그 군락지에 접근 중입니다. 방어가 삼엄할 것입니다.
임무를 난 어둠의 길을 걷는다.
비나 자랑스럽게 섬깁니다. 우리의 정신은 하나다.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 명령을 내려라.
우리의 검이 적을 만났다.
비나 말하시오. 집 나자카 비나 자랑스럽게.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아둔의 창이 가동되기 직전입니다. 남은 건 동력장치 하나뿐입니다.
여기까지다. 무한한 광기의 순환은 이제 끝났다. 내가 가져다줄 구원을 애써 거부하지 말아라.
동력 공급이 완료됐습니다. 아둔의 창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몬의 조종에서 풀려난 모든 첫 번째 자손을 함선으로 소환해 살아남으려면 이 세계에서 벗어나야 한다.
명령대로 하겠습니다.